바울은 죄와 육신과 마귀를 어떻게 보는가? 바울의 죄, 육신, 마귀 관점. 1. 죄, 범죄성. 모든 인간은 타고난 죄성을 가지고 있으며 죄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보았습니다. 로마서 323, 로마서 512. 율법과의 관계. 율법은 죄를 드러내고 정죄하는 역할을 하지만 죄를 용서하거나 능동적으로 죄를 이길 수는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로마서 320, 로마서 7712. 죄의 해결책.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통해 죄 사함을 얻고 구원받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로마서 325, 로마서 589. 2. 육신, 죄의 본성. 육신은 죄악과 연관되어 있으며 죄짓게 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보았습니다. 로마서 718, 로마서 858. 새 성품과의 대비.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써 죄의 육신을 벗어나 새 성품을 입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로마서 66, 에베소서 42,224. 육신을 다스리는 방법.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면서 육신의 정욕을 끊임없이 죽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갈라디아서 51,625, 로마서 813. 3. 마귀, 악의 세력. 마귀는 하나님께 대적하는 악한 영이며 세상을 지배하고 사람들을 유혹한다고 보았습니다. 에베소서 612, 고린도후서 44. 믿음으로 이기는 대상. 믿음과 하나님의 갑옷을 입음으로써 마귀의 공격을 이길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에베소서 61,018, 야고보서 47. 최후의 승리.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통해 마귀는 궁극적으로 패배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요한일서 38, 히브리서 214. 결론. 바울은 죄의 육신, 마귀를 인간의 영적인 삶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로 보았습니다. 죄와 육신의 속박에서 벗어나 영원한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